그런 식으로 톤을 맞추는 연습을 하면은 어려운 톤도 그나마 좀 쉽게 매칭을 할 수 있다는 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, 호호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요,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스포츠나 아웃도어 브랜드들을 살펴보면은 스포츠는 정말 스포티하게 디자인하고 아웃도어는 아웃도어스럽게 디자인을 하면서 대중들이 그런 브랜드들을 바라볼 때 살짝 그 틀에 박힌 그런 이미지가 많이 박혀 있었어요. 하지만 이, 삼 년 전부터 패션 시장을 잘 살펴보면은 스포츠나 아웃도어 브랜드들이 정말 트렌디하게 디자인을 하거나 아니면 콜라보레이션을 많이 하면서 패션 시장의 중심축 중 하나로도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요, 미국의 사십 년 전통의 아웃도어 브랜드인 펜필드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그 브랜드의 가을 겨울에 정말 잘 나가는 아이템인 후리스와 패딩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면 어떤 브랜드인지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? 먼저 이 제품들을 하울을 하기 전에요, 펜필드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펜필드는 천구백칠십오 년에 매사추세츠에서 탄생한 브랜드인데요. 미국의 아웃도어 감성을 기반으로 좀 실용적이면서 감각적인 옷들을 추구하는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마 이 브랜드는 아웃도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무조건 들어봤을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요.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펜필드의 아메리칸 레빈 보아 후리스 집업 제품이에요. 뭐 많은 사람들이 이런 디자인을 플리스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 사실 플리스는 소재 이름입니다. 플리스라는 소재는 쉽게 말해서 부드러운 보풀을 발생시켜서 천연 양털과 비슷하게 만드는 섬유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특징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부드럽고 가볍고 보온성이 뛰어난 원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여담으로 여러분들의 패션 지식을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 왜 플리스 소재가 뜨고 있는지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, 요즘 패션 시장을 보면은 환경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써서 좀 안 좋은 환경을 대비해서 소재 개발을 하거나 디자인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, 이 플리스 소재는 우리가 음료를 먹고 페트병을 버리잖아요. 그런 재활용 플라스틱으로도 만들 수 있는 소재이고 굉장히 여러 가지 소재로도 만들 수 있는 소재이기 때문에 환경에 신경을 쓰는 요즘 패션 시장에서 각광받고 있는 소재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습니다. 뭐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은 IVORY 컬러이고 이렇게 와이케이케이 지퍼를 활용했고 가슴을 보면은 퀼팅 처리를 한 포켓이 있어요. 그리고 이쪽에 펜필드 로고가 있고, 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점은 전체적으로 뭐 아이보리의 tone on tone으로 볼 수 있는데 지퍼 하나까지 아이보리로 톤을 맞춘 점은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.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출시된 것 같고요. 그리고 내부를 보면은 정말 부드럽고 편한 느낌의 안감 처리를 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아이템 자체가 아웃도어스러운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느끼기에는 이런 디자인들을 보고 멋부리기 힘들고 편하게 입는 옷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래서 코디하는 방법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 개인적으로 간단한 코디 팁을 좀 알려드리자면, 일단 무드에 맞게 아웃도어 캐주얼 느낌으로 입는 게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런 플리스 제품을 가지고 계시면은 이너는 기본 티셔츠를 입어도 아니면 프린팅 티셔츠나 뭐 스웨트셔츠 같은 거를 입고 팬츠는 뭐 데님이나 chino 슬랙스 같은 거보다는 좀 아웃도어스럽거나 스포티한 조거 팬츠나 sweat 팬츠 그런 느낌의 팬츠들을 입고, 그 다음 뭐 비니나 캠프캡, bucket hat 같은 제품들을 활용해서 조금 더 아웃도어 캐주얼 무드를 내는 게 이 플리스라는 아이템을 코디할 때 가장 쉽고 센스있게 매칭할 수 있는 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If I take you down, would you really hold me down and be your best friend? She just wanna hit me with a quickie by the pool, and I'm like, yes, ma'am. Way you got me feeling for your body, you might turn me to a yes man. Oh yeah.
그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아메리칸 후삭 패딩 다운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펜필드 전통 라인의 후삭 패딩 다운 제품이고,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좀 투박한 느낌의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보시면은 뭐 이쪽과 이쪽, 그 다음에 이쪽에 네 개의 포켓을 자리 잡혀 있고, 그리고 안쪽을 보면 이렇게 내부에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. 그리고 좀 이런 투박한 느낌이 싫으신 분은 이렇게 안쪽을 보시면 이 양옆에 이런 식으로 조임끈이 있어가지고 조금은 라인을 잡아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뒤를 보면 이렇게 fishtail 디테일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오른쪽 보면은 이렇게 펜필드 로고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지퍼 라인이 이렇게 끊기는 게 아니고 모자까지 이렇게 이어져 있기 때문에 목까지 덮어줄 수 있는 이런 보온성을 갖췄다는 걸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소재는 덕 다운 팔 대 이 비율로 자리 잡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런 패딩 자체가 사실 저는 엄청 멋스럽게 내기에는 힘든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제가 고른 이 그린 컬러 자체가 톤이 막 엄청 진한 것도 아니고 살짝 옅은 느낌의 카키 느낌이기 때문에 좀 톤을 맞추기 힘든 분들이 있다고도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톤을 좀 맞추기 어려운 컬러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코디 팁을 좀 알려드리자면, 톤을 맞추기 힘든 이런 톤 하나 있죠. 그 톤 빼고 나머지는 최대한 비슷한 톤으로 맞추는 거예요. 즉 맞추기 힘든 톤은 다양한 컬러를 많이 사용해서 tone in tone으로 맞추기가 꽤 힘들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해드리는 거고요. 쉽게 예를 들어드리자면 이 가장 바깥에 있는 아우터 빼고 안쪽에 뭐 이너나 재킷, 팬츠 같은 것들을 최대한 한 톤으로 맞추는 게 가장 좋다는 말이니까, 그런 식으로 톤을 맞추는 연습을 하면은 어려운 톤도 그나마 좀 쉽게 매칭을 할 수 있다는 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If I take you down, would you really hold me down and be your best friend? She just wanna hit me with a quickie by the pool, and I'm like, yes, ma'am. Way you got me feeling for your body, you might turn me to a yes man. Oh yeah.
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.
eighty and a forty on the nerve, and bitch, I'm flyer than your ex, man.
오늘도 구독과 좋아요, 댓글 꼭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
We ain't.